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차차차 순서 이제 팔 번 순서 어, 알레마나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특별히 예, 미녀 강사 우리 박찬미 어, 선생님과 같이 어, 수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룸바와 순서가 어, 똑같죠. 룸바에다가 이제 차차만 더하면 이 차차차 스텝이 되는데요. 오늘 배울 알레마나도 예, 룸바에다가 이제 차차차만 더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남자 스텝부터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스텝입니다. 팬 포지션에서 동작이 끝났습니다. 왼발부터 체크이죠. 이, 삼, slip chassé로 이어집니다. 차, 차, 차. 그러면서 손바닥을 보여줘야지만 여성을 편안하게 돌릴 수가 있죠. 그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이동합니다. 이, 그 다음에 여성이 편안하게 돌 수 있게끔 왼다리를 사이드로 이동합니다. 삼, 그 다음에 앞으로 락 스텝, 차, 차, 차. 이렇게 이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왼발부터 이, 삼, 차, 차, 차. 오른발 back, 이, 왼발 사이드, 그 다음에 last 차차차 락 스텝은 사선 방향으로 앞으로 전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lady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 포지션에서 여성은 foot change 동작이 들어갑니다. 이, 그 상태 삼 하면서 전진, 한 다리 전진하죠. 삼, 그 다음에 차차차 스텝을 밟습니다. 차, 차, 차. 그 상태에서 delayed walk, 턴을 돌기 위해서 delayed walk을 하는 상태에서 한 바퀴를 돕니다. And, 이, 그 다음에 삼 하면서 앞으로 동작이 나옵니다. 삼, 그 다음에 파트너를 만나서 차, 차, 차. 사선 방향으로 서로가 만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서는 서로 파트너를 이렇게 바라보셔도 예, 상관이 없습니다. 파트너 바라보는 것이 오케이 맞겠죠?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알레마나 동작입니다. 이, 삼, 차, 차, 차. 여성이 오는 거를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 삼, 차, 차, 차. 이렇게 동작이 이어집니다. 다음은 여성 카운트로 한번 카운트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Two, three, 차차차, two, three, 차차차.
예, 여기까지가 이제 어, 알레마나 close hip twist 동작인데 몸 쓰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든지 쿠카라차의 성질입니다. 차차차 왼발이 나갈 때 오른쪽에 있는 이 힙가 한 번 더 한 번 더 로테이션이 됩니다. 로테이션이 되면서 two를 하면서 거의 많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small step이에요. 체크. 제자리에서 물고서 몸을 그만큼 더 힙을 어, 쿠카라차 그 로테이션을 더합니다. 근데 쓰리 하면서도 힙 자체가 더 틀어지는 힘과 몸이 당겨지는 힘으로 인해 파트너를 데려옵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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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그 상태로 오른발 back, two, three. 여기서도 다 스텝 스텝이 cucaracha죠. two, three. 그 다음에 rock step. 차, 차. 힙을 먹죠. 그 다음에 다시 뒷다리 힘으로 인해 차. 앞으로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And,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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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three, 차, 차, 차. 다음은 여성 동작입니다. Foot change 했을 때 새끼발가락 쪽으로 딱 힙이 닫혀져 있는 상태의 동작이 되죠. 힙을 엽니다. And, and 그 힘으로 다리가 한 번에 쑥 들어갑니다. Two. 이때 이 반대쪽 골반은 더 들어가 있는 모습과 그 다음에 이 등짝은 한 번 더 한 번 더 더 밀어주는 모습으로 인해 몸이 뒤에서 하고 앞에서 하고 쫙 늘어지는 모습을 만들어주죠. 그 다음에 쓰리 안에서부터 그 다음에 차차차 나가고 차, 차, 차 and 포인트 delay를 보여줘. two 그 다음에 three and 차, 차, 차. 예, 이렇게 동작이 이어집니다. 마지막에 close 동작으로 이렇게 동작이 돼야 되겠죠. 한번 파트너와 같이 잡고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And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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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three, 차, 차, 차. 예, 여기까지가 예, 차차차 알레마나 동작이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알레마나도 예, 룸바에다가 이제 차차차만 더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남자 스텝부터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스텝입니다. 팬 포지션에서 동작이 끝났습니다. 왼발부터 체크이죠. two, three, slip chassé로 이어집니다. 차, 차, 차. 그러면서 손바닥을 보여줘야지만 여성을 편안하게 돌릴 수가 있죠. 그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이동합니다. two, 그 다음에 여성이 편안하게 돌 수 있게끔 왼다리를 사이드로 이동합니다. 쓰리, 그 다음에 앞으로 rock step, 차, 차, 차. 이렇게 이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준비. 왼발부터 two, three, 차, 차, 차. 오른발 back, two, 왼발 사이드, 그 다음에 last 차차차 rock step은 사선 방향으로 앞으로 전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lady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포지션에서 여성은 foot change 동작이 들어갑니다. two, 그 상태 쓰리 하면서 전진, 한 다리 전진하죠. 쓰리, 그 다음에 차차차 스텝을 밟습니다. 차차차. 그 상태에서 delayed walk, 턴을 돌기 위해서 delayed walk을 하는 상태에서 한 바퀴를 돕니다. And two, 그 다음에 쓰리 하면서 앞으로 동작이 나옵니다. 쓰리, 그 다음에 파트너를 만나서 차차차 사선 방향으로 서로가 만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서는 서로 파트너를 이렇게 바라보셔도 예, 상관이 없습니다. 파트너 바라보는 것이 오케이 맞겠죠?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알레마나 동작입니다. 투, 쓰리, 차, 차, 차. 여성이 오는 거를 막아주고 그 다음에 투, 쓰리, 차, 차, 차 이렇게 동작이 이어집니다. 다음은 여성 카운트로 한번 카운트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Two, three, 차차차, two, three, 차차차.
예, 여기까지가 이제 어, 알레마나 close hip twist 동작인데 몸 쓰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든지 쿠카라차의 성질입니다. 차차차 왼발이 나갈 때 오른쪽에 있는 이 힙가 한 번 더 한 번 더 로테이션이 됩니다. 로테이션이 되면서 two를 하면서 거의 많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small step이에요. 체크. 제자리에서 물고서 몸을 그만큼 더 힙을 어, cucaracha 그 로테이션을 더합니다. 네, 쓰리 하면서도 힙 자체가 더 틀어지는 힘과 몸이 당겨지는 힘으로 인해 파트너를 데려옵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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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그 상태로 오른발 back, 투, 쓰리. 여기서도 다 스텝 스텝이 쿠카라차죠. 투, 쓰리. 그 다음에 long step. 차, 차. 힙을 먹죠. 그 다음에 다시 뒷다리 힘으로 인해 차 앞으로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And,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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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three, 차, 차, 차. 다음은 여성 동작입니다. Foot change 했을 때 새끼발가락 쪽으로 딱 힙이 닫혀져 있는 상태 동작이 되죠. 힙을 엽니다. And, and 그 힘으로 다리가 한 번에 쑥 들어갑니다. Two. 이때 이 반대쪽 골반은 더 들어가 있는 모습과 그 다음에 이 등짝은 한 번 더 한 번 더 더 밀어주는 모습으로 인해 몸이 뒤에서 하고 앞에서 하고 쫙 늘어지는 모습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쓰리 안에서부터 그 다음에 차차차 나가고 차, 차, 차 and 포인트 delay를 보여줘. 투 그 다음에 쓰리 and 차, 차, 차. 예, 이렇게 동작이 이어집니다. 마지막에 close 동작으로 이렇게 동작이 돼야 되겠죠. 한번 파트너와 같이 잡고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And two, three, cha cha cha, and two, three, cha cha cha. 예, 여기까지가 예, 차차차 알레마나 동작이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먼저 알레마나 여성을 돌리는 동작이죠. 한번 같이 시연을 해볼게요. 시작. And two, three, cha cha cha, two, three, cha cha. 다음 close twist. Two, three, cha cha cha, and two, three, cha cha cha. Next overturn toe kick. Two, three, cha. 시작. And two, three, cha cha cha, two, three, cha cha. 다음 close twist. Two, three, cha cha cha, and two, three, cha cha cha. Next overturn toe kick. Two, three, cha cha cha.